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남욱입니다. 혹시 곤약 젤리 다들 좋아하시나요? 제가 얼마 전에 인터넷을 이리저리 뒤지고 있는데 집에서 간단하게 곤약 젤리 만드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거 밀양 한천이라는 곳에서 나온 곤약 분말이에요. 이걸로 실제로 곤약 젤리 만들어 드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만들어 볼 건데, 요거 하나를 까보면은 열 개가 들어있어요. 요렇게 한 개씩 소포장되어 있고요. 요 한 팩에 이제 오백 밀리리터 열 개 들어있으니까 오 리터, 약 오 킬로그램이고요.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를 만들 겁니다. 이만하게요. 네, 그냥 간단하게 어, 액체에다가 이거를 부어서 굳혀주면은 곤약 젤리가 되는 건데, 기성 제품 있잖아요. 음료수, 뭐 코코팜 같은 것도 쓰시고 뭐 주스들도 쓰시고 그러던데, 저는 집에 요 크리스탈 라이트 핑크 레모네이드 요 분말이 있어가지고 요걸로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요거 만드는 법은 되게 간단하니까 놓치지 말고 후딱 보세요. 일단 저는 요 물통이 이 리터라서 네 개 분량 먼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게 처음부터 뜨거운 물에 넣으면은 곤약 분말이 바로 엉겨 붙어 버린다니까 최소한 미지근한 물에서 시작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크리스탈 라이트 얘는 한 팩에 이 리터짜리니까 두 포. 아니지, 한 팩 넣어야지. 왜 두 팩 넣었니? 아이씨. 아, 이게 지금 냄비 용량이 삼 리터가 맥시멈이라서 <laughs> 곤약 분말만 잘 맞추면 되겠죠? 굳이 요거는 뭐 맛이 조금 더 진해질 뿐이겠지. 어느 정도 따뜻해지면은 다 녹아들기 때문에 팔팔 끓일 필요는 없다고 제가 봤고요. 덩어리 지지 않고 잘 섞였다 싶으면 그때 여기 부어주도록 할게요. 오, 오, 뭐가 몽글몽글해요. 근데 이게 확실히 점성이 엄청난 게 지금 이 한 방울이 안 떨어지고 그냥 버티고 있어요. 오! 매끈해지고 있어. 지금 화면으로 이게 저어지는 그게 보이시죠? 처음에는 되게 설컹설컹 했는데 오케이. 요, 요 정도면 됐다. 네, 지금 이렇게 냄비 손으로 잡아도 뭐 엄청 뜨겁지 않을 정도의 그 정도 온도로만 데워줬고요. 삼 킬로그램 갑니다. 요만큼, 요만큼 찼어. 뭘 한참 더 해야 되네, 씨. 저 가스레인지도 가동할게요. 멀티로 돌립시다. 돌리면서 곤약 분말 넣고, 이거 이래놓고 바로 저기로 또 가. <laughs> 이거 올려놓고 저거 저거로 가야 돼. 위험해, 위험해. 저거. 아, 아 뜨거워. 씨. 이것도 아까처럼 맨들맨들해질 때까지. 다, 다음 냄비 준비해. 이것도 오케이. 저거, 저거, 이거. 아, 뜨거워. 어디 갔어? 어디 가? 잠깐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잠깐, 어, 저기 있다. <laughs> 병신인가? 병신. 어, 조명 꺼졌어. 조명, 조명 켜. 이 리터 또 추가하러 갈게요. 어, 바쁘다, 바빠. 이걸 붓고 올게요. 어, 조명 또 꺼졌어. 아이씨. 어, 힘들어. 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너무 고돼요. <laughs> 이거, 이게 이렇게 힘들 일인가? 마지막, 마지막 이십 리터! 와, 와, <laughs> 와, 이걸 어떡해? 아, 아, 너무 힘들어. 이거 무게나 한번 재봅시다. 진짜 이십 킬로그램 나올지. 어, 이십 점 사! 이십 점 사! 이십, 이십 킬로그램 넘었어! 이걸 저기 위로 올릴 수 있을까요, 제가? <laughs> 들어 올릴 수는 있는데 들어 올리면은 백 퍼센트 흘려요. 여긴 할 수 있어. 여, 이쯤은 할 수 있다, 나무가. 우와, 우와, 딱 맞아! <laughs> 짜잔! 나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뒷정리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설거지도 해야 되고요. 어, 너무 고돼.
네 시간 경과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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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근데 아직 좀 미지근해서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냉장고 보관한 지 한 여섯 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지금도 뭐 시원하거나 그러진 않은데 굳기는 다 굳은 것 같아요.
그쵸? 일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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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장자리 안 붙으면 어떨까 하고 걱정했는데 오! 오! 떨어져 떨어져! 이거를 그러니까 쾅 해가지고 쏙 들면은 요것만 쏙 남아있어야 그게 되는 거지? 간다! 나 가! 어머! 어머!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 이걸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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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글한 거 봐. 어머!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확실히 젤리를 만들다 보니까 단맛이 좀 덜하긴 해요. 이게 액체로 먹었을 때 단 거랑 고체로 먹었을 때 단 거랑 느낌이 확 다르네요. 근데 설탕을 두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한 일 점 오 배 정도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말도 안 되죠. 그리고 이거 만드실 분 계시면은 저는 막 펼쳐 놓으려고 단단하게 만들었는데 진짜 그 곤약 젤리처럼 말캉말캉한 느낌 나게 하고 싶으시면은 한 육백에서 칠백 밀리리터 넣어도 상관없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면 되고, 저는 대용량으로 만들어서 몇 개를 좀 놓친 부분도 있기는 한데, 어, 집에서 진짜 조금만 해가지고 신경 써서 만들면은 훨씬 맛있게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쯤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맛있어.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다시 만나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